핫핑크 춘애언니,
단호박 김쌤의
파고파고두더지.
두여자의더재미있는지식토크.
자, 브라보 마이라이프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세 번째 시간 우리 몰빵 <laughs> 아니죠?
늘빵, 몰빵? <laughs> 늘빵.
늘빵.
네, 김시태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무슨 마술사 같은데요?
네, 네.
어, 진짜 <laughs> 비둘기 하나.
여기 브라보 마이 라이프의 내 인생을 몰빵하기 위해서
<laughs> 어. 네.
<laughs>
아,
약간 바꿨습니다.
네.
네, 아주 멋있은, 뭐 신사분?
네, 그러니까 약간
네, 젠틀맨.
음,
네, 그러면서 뭐 뭔가 진짜 비둘기가 날아오면서 <laughs> 할 것 같은 그 매직이 비-, 필요한.
네. 아니, 지난, 네네. 그러니까 지난번에 이렇게 가르치는 봉사하시는 그 다양한 봉사 얘기를 이제 많이 들었는데, 그렇게 가르치는 봉사를 하기 위해서는 또 많이 배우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배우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시죠?
네.
호기심이 굉장히 많으시죠?
호기심 천국이죠.
아,
완전히.
저도 그런데 여기 오시는 분들은 다 호기심
예.
다 호기심 천국.
천국입니다.
네,
네.
네, 저도 호기심 천국입니다.
아, 맞아요.
<laughs>
젊게 사시는 분들의 또 특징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네.
근데 뭘 그렇게 많이 배우셨어요?
음, 그동안 배운 거는 너무 많으니까 일일이 열, 열거하려고
네.
아, 그래도 열거 좀, 좀 해보세요.
그러면 내일 아침에 해볼까요?
좀. 예, 예.
자랑, 자랑,
음,
아, 그냥 쭉 그 리스트만이라도 일단.
음.
뭐 서예, 그다음에
그쵸.
색소폰.
네.
색소폰, 뭐 그다음에 노래, 기타, 하모니카 주로 노래에 관한 쪽으로 많이 하고 사회복지사 뭐 그것도 했어.
네, 네. 사회복지사. 자격증 따셨어요?
예.
오.
사회복지사 자격증 따고 그다음에 또 요즘에는 꽂혀 있는 게 막걸리, 우리 전통술에 꽂혀 있으면
네.
아,
주조하시는.
주조.
막걸리를 만드는 거를 배우세요?
네.
그거는 어디서요?
아.
어, 여기 강서 오십 플러스라고 하고 하는 그, 그곳에서 일 년 계획을 해가지고 해주고 있어요.
아, 일 년 과정으로요?
일 년 과정을 했는데 갔더니 잘 모르겠어가지고 일 개월 과정도 또 따로 배웠어요.
어.
같이 했는데 요즘에 막걸리, 그러니까 막걸리는 막걸리예요.
어.
그래서 전통술에 대해서
그러니까 평상시에 막걸리를 좋아해서 하시게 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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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막걸리 마시는 걸 좋아하셔가지고?
예, 아까 그 음악을 좋아해서 그 나도 한번 연주해보자 색소폰 연주 이제 배우고 그런 것들처럼 술을 좋아하니까 막걸리를 배우고 싶었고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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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이제 술 하면 또 노래가 노래하면 술, 술하면 노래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예, 저는 어려운 말은 몰라요.
풍류, 풍류. 예. 한량이 한량이라고 하죠.
<laughs>
대체로 풍류를 즐기는 한량이네요.
풍류를 즐기는 그런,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우리나라 술에 대해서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고 그러려고 배우기 시작했어요.
네.
네.
아.
근데 뭐,
근데 막걸리는 어떤 식으로 만드는 거를 배워요, 도대체?
일단 고두밥을 해야죠.
아, 그러니까 저는 예.
그러니까 우리 저 이게 단호 박사님이 또 식품과 교수님인데.
예. 음. 예. 그러니까 이제 고두밥 하셔가지고 네.
아, 그, 그래서 닉네임이 단호박이시군요. 단호박찜.
네. <laughs>
아,
아니요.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요. 아주 말을 딱 부러지게 한다고요.
음.
아, 예.
생각보다 굉장히 부드러운 것 같으면서도
음.
음, 아, 예, 예.
단호하게 자른다 그래서 단호박이에요. 뭘 물론 단호박 찜도 있지만.
네.
<laughs>
<laughs> 갑자기 찜 돼버리네. <laughs> 나요.
아, 아니요.
아,
거기다 단호박에다가 계란 넣고 이렇게 찜하면 맛있잖아요.
네.
아,
아, 네.
예, 예, 계란.
그래요?
아이, 단호박 좀 하지 말고 막걸리 만들어야 돼요.
아, 아, 막걸리.
<laughs> 그러니까 고두밥을 해서 이제 거기다가 효모.
예. 음, 그게 이제 거기서 이제 굉장히 차이가 나는 건데, 예, 이제
그쵸. 종류가 이제 나뉘죠.
아, 그래요?
제가
네.
저는 워낙 몰라요. 그냥 예예.
모르죠?
그냥 무슨 뭐 어디 포천 막걸리 이런 거나
그러면 저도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음.
쪼끔
네, 네.
네.
먹어보고 저희 어렸을 때는 그 막걸리가 굉장히 제가 막걸리 대학에 인제 다녔는데도 막걸리를 싫어했어요.
음, 음, 음.
그때는
막걸리, 아, 대학 때 막걸리를 이제 많이 마시던 시절.
아니죠. 그 대학의 그 대학의 상징이 막걸리 대학이었어요.
예, 그 반대되는 대학은 독수리의 그
아, 그쵸,
네.
저기
그쵸.
<laughs>
맥주고,
네, 네,
맥주고.
예.
네.
그랬는데도 막걸리를 되게 싫어했던 게 그때 막걸리는 무슨 카바이트 막걸리 그래 갖고 막걸리만 마시면 머리가 아픈 거야.
그게 숙성을 빨리 하느라고 카바이트를 넣어서 열을 좀 해가지고 했던
아,
아. 그러니까 약간 불량.
건다라고 얘기는 합니다. 예, 불량이죠. 근데 지금은 그렇게 안 하고 우리나라 저도 막걸리 종류가 그냥 한 종류만 있는 줄 알고 시작을 했었어요.
음, 네,
근데 막걸리는
네,
음.
보면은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막걸리와 우리가 뭐 박, 박재범인가 그 외에 그, 그 래퍼
네,
네네.
있잖아요. 그
네, 네,
네.
사람이 이번에 이제 막걸리도 하고 그다음에 증류주도 하잖아요. 거기까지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어.
네,
예예.
예, 그런데 뭐냐면은 막걸리 자체 여기 시중에 나와 있는 거는 일본식 주조 방식에 의해서 하는 거예요.
네, 음,
아.
왜냐하면은 그 종균이라고 해가지고 배양한 균을 뿌려서 그걸로 하고 전통술은 가장 중요한 것은 밀, 통밀 같은 거, 우리나라 전통 통밀을 누룩으로 만들어서
네, 음, 음, 네,
아.
누룩을 그걸 갖다가 이제 쌀이라든가 뭐 다른 거를 섞고 그래가지고 막걸리를 만드는데 우리가 저는 그래서 이 우리나라에는 막걸리 종류가 별로 없다.
그쵸. 네,
우리나라 술 종류가 없다. 그리고 아, 난 그래서 뭐 이건 뭐 술 종류가 좀 많냐라고 처음에 이렇게 말할 때 했는데 되게 창피했어요.
음, 음,
그게 나중에.
음,
어.
우리나라는 이 뭐 영조대왕이신가요? 그분이 뭐 금주령을 내렸나 그랬던 것처럼 그 종류가 너,
네, 맞아요. 네,
집에서마다 다르는 것처럼 다 그 맛이 다르군요.
예, 너무 많아요. 예, 예, 예.
김치처럼 마치.
전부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종, 종갓집, 종부, 종갓집의 그 종부는 그 술을 얼마만큼 잘 담궈서 그거를 갖다가 그
아.
음.
손님한테 얼마만큼 잘 대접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했는데 어, 일하기 싫으면은 안 담고 김치도 맛없게 담그고 하면 됩니다.
오.
네.
아, 그러면 안 먹어.
<laughs> 안 먹죠.
아,
일 안 시키죠.
<laughs> 근데 욕은
네.
욕은 먹죠.
먹죠.
네.
뭐, 뭐 저런 며느리가 있나.
예, 그- 예, 그래서 이번에 이제 저희는 한방, 그러니까 이제 그 동의보감에도 그 약이 있는데 약을 갖다가 술처럼 만드는 약을 조금 먹으면은 이제 술을 조금 먹으면
음. 아.
정말로 그러면 약주네요?
약이 되는 약주죠.
약주네요, 진짜.
예.
네.
그게 우리가 생각하는 약주는 위에 있는 떠 있는 동동주를 약주라고 그랬는데 제조법에 따라 가지고 굉장히 많이 틀리고요.
네, 예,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그 좀 이렇게 공부를 해보니까 아직은 많이 못했어요. 근데 어, 지금 한 여섯 종류 정도를 다, 다- 담갔거든요. 그러니까 막걸리 학교라고 허시명 선생님이 교장 선생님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그분이 와서 가르쳐 주시는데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음, 이화주라고 있어요.
음.
네, 네.
이화주요?
이화주.
네.
어, 배꽃?
어, 그렇게 생각했어요. 저도요.
네.
처음에는.
예, 예, 처음에는.
근데 어 근데 그게 아니라
네.
어.
그 이 술 자체가 물을 안 넣고서 이화곡이라고 하얀 그 쌀 누룩으로 해서 만드는 요 정말
네. 네.
어.
약, 약 요구르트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요구르트 떠먹는 술이에요.
예, 예.
엄청 독해요, 근데.
네.
<gasps>
네.
네, 신 근데
그러겠네.
생기, 생긴 것도 그렇게
예.
요구르트 같이 생겼어요?
걸쭉하게, 예.
네네네. 그래서
네.
어.
그거를 이제 뭐 멀리 그 뭐 저기 과거 보러 가는 사람이라든가 이렇게 그, 그 갑자기 칼로리가 필요할 때
네.
음.
먹으라고 그거를 싸주고 오랫동안 보관도 되고 그러는 떠먹는 술도 있어요.
오.
그리고 요번에 만든 것 중에서는 고본주라고 뭐 각종 여러 가지 그 약재를 다 넣어가지고 만들어 어, 술꽃자를 썼나?
음. 네, 예. 그래서 쓸 고자예요? 그, 어, 옛 고자인가?
무슨 꽃자를 썼나 모르겠네요. 예, 아니요, 옛꽃자는 아니에요. 근데 술꽃자였던 것 같은데요.
아, 네.
그래서 여러 가지를 넣어가지고 만들어서 그거를 중탕이라고 있죠.
네.
왜 그, 그, 그래가지고 알코올 기능 빼버렸는데도 알코올이 조금 남아있으니까 약으로서 흡수가 잘 되는 거예요.
그쵸. 아,
그런 술도 있었는데 그
어, 그런 수도 있어요.
네.
고본주 자체만으로도 워낙 약재가 많이 들어가서 한약재가 많이 들어가서 단가는 비싸지만 굉장히 뭐, 어, 이거 먹으면 좀, 뭐, 예, 좀,
네. 몸이 조금 이렇게 피로가 풀린다거나 약간 뭐 회복이 어떤 된, 그러니까 보해지는 술인데.
어, 네, 네, 네. 네, 와이, 와이프한테 좀 이렇게 반찬이 좋아질 듯한 느낌이 들긴 해요. 아, 예.
아, 그러니까 원래 이제 알코올하고 수분하고가 이제 우리가 몸에 흡수가 빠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원리를 이용해서
음.
네네네.
그렇게, 어,
네. 역시 식품과 교수님이니까 또 이제 본업이 딱 나오시네요.
네네. 맞네요. 통하네요. 예.
아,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재미, 재밌는 거는 그거를 저희들이 옛날에 말하는 소주, 그러니까 말하는 뭐 담금술,
네. <laughs> 네. 희석식.
네. 우리가 이제 제일 뭐 안동 소주라든가 그런 거죠, 소주가.
담금술, 어, 그런 거는 약간 소주는 사실은 소자가 그 저기 물 불화트 옆편에 이렇게 저거잖아요.
네.
근데 아 이거는 너무 너무 여기 와서 난 무식한 거 다 탄로나는 것 같아.
네.
그래가지고 이거를 그 술을 증류하는 과정을
네.
네.
거쳐서 그거를 만들어내는데
그게 소주죠?
네.
예예 그게 약 한 오십칠 도 정도 돼요.
맞아요.
그것도
아, 거기다 물을 타는 거예요?
어, 예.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네.
아.
그 단가를 못 맞춰요. 예, 그- 그리고 그
어, 그리고 너무 높다, 그죠?
네.
엄청 높아요. 그리고 굉장히 맛있어요.
어.
근데 이제 근데 그 제가 아까 얘기하려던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우리가 담금주라고 하는 그 소주 독, 독한 거에다가 뭐 인삼 넣고 뭐
음.
그렇죠, 그렇죠. 과일도 넣고,
뱀 넣고 뭐
네네네.
<laughs> 뱀도
그러잖아요. 예,
맞아요. 여기 이렇게 또아리 틀고 있는
넣고, 맞아.
예, 예, 예.
애가 이렇게 쫙 있고.
네.
오, 그럼요. 그리고 그게, 그게 담금주, 그게 뭐 무슨 주, 인삼주, 뱀주 뭐 그렇게 줄 알, 알잖아요.
네.
그러나 그거는 네네.
그죠. 뭐 매실주, 뭐 우리 많이 먹는 거.
예, 그러니까 그거는 사실은 이제 나중에 이제 소주가 흔해졌을 때 한 거고 예전에는 그 담그는 과정에서 연잎을
네. 음. 네.
예.
네.
넣는다든가 아, 그런 예, 예.
저절로 발효가 돼가지고 이제 알코올이
거기서 예, 예.
증류해서 하니까 사, 사실은 굉장히 조금 나오고
되게.
예, 예.
굉장히 고급 술인 거죠.
네, 증류는 증류는 증류까지는 아직 저거 안 되는데 그 또 한 가지 중에 송순주라고 하는 거를 또 담갔는데 송순주는 소나무예요.
우리가 말하는 지금 그런 게 아니가. 네. 그 소나무? 네, 순.
소나무 수- 그 솔 순으로 하기도 하고 솔 잎으로도 하고 하기도 하고 솔방울로도 하기도 하고 솔 뿌리로도 하기도 하고 하는 여러 약재를 써서 하는데 동의보감에서 만든 동의보감에서 얘기하는 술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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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약술이 종류가 엄청 많.
저도 솔잎주는 먹어봤어요.
예,
근데 향이 굉장히 좋고 생각보다 이 도수에 비해서 부드럽더라고요, 맛이.
좋고 부드러워요. 근데 그래서 많이 드시면은
네.
아,
그 근데 머리는 안 아파요. 근데 금방 취해요.
아, 그래요?
그런 것들이 그
어,
음.
그래서 보통 보면은 원주가 한 뭐 십사 도, 십오 도, 뭐 십육, 뭐 이렇게 말 다르거든요.
네.
근데 거기다 물을 타서 어, 오, 육 도 정도 만든다 그러는데 우리 같이 술만 술 좋아하고 만들 좋아하면은 그냥 그거를 그냥
네. 네. 어,
진하게.
진하게. 그리고 수요일 날 아까 그 그 이제 수요일 날 제가 이제 치매 노인들 봉사 가기 전에 사실은 수요일 날 음, 한 달에 두 번씩 그 술 빚기를 해요.
치매 노인 봉사 가실 때. 네.
음, 주조를 배우시는구나.
아,
그러면은 네, 그럼 술을 전부 다 갖고 와서 또 빚은 거를 갖고 와서 맛보고 우리가 또 했던 것도 또 맛보고 하다
네. 서로 네, 평하고.
그러다 보면 취하는 거 아니에요?
보니까 어 얼떨떨해가지고 <laughs> 알딸딸해가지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치매 노인 봉사 가면은 노래가 이제 더 <laughs> 흥이 나게. <laughs> 그래서 더 이제 봉사가 잘 되는.
예, 이게 이게 영업 영업 비밀이었는데 그게 갑자기 나왔네요.
<laughs> 아.
아니, 근데 도대체 술을 왜 배우시는 거예요? 그거 뭐 배워가지고 뭐 술집 차리실 건 아닐 것 같고.
어, 어, 이제는 그, 그 주조법, 양조법이라든가 그런 게 바뀌어가지고 세금만 내면은 그런 것이 많이, 그리고 전통주에 대해서 많이 보급을 할, 해서 예.
아, 그러니까 그 가정에서도 그런 거는 가능해요?
가정에서 하는 거는 뭐 옛날부터도 가능했고, 예전에 잡혀갔던 시절이 있었지만 지금은 그런 거 없고 해도 돼요.
가능했고.
엄청 쉬워요. 그래서 이번 홍보해야 되겠다.
음.
네.
그 허준 축제 때
네.
네네네.
저희가 그 그걸 갖다가 나가서 좀 이렇게 시음하는
판매하실 거예요?
음.
판매하려고 그랬더니 아직 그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아직 산에서 내려갈 때가 안 됐습니다.
네.
그리고
하산은 아직 못
음.
아 예.
하는구나.
아,
그다음에 조금 지금 지금에 해가지고서 언제 뭐 뭐 이렇게 허가받고 상표 만들고 뭐
<laughs>
네.
그러냐. 그래서 당분간은 그건 이제 고민 중이에요.
네.
그거는 고민 중에 있는데 그래서 한번 하고 어, 저 제가 이렇게 좀 장황하게 말씀드리고 그랬던 거는 뭐냐면은 전통주가 이제 뭐 박재범이가 그, 그 박재범 그거는 자기 이름을 냈지만 그거는 술을 다시 또 이 증류를 했어요.
네. 네.
증류를 해가지고 그랬는데 그 이 앞으로 우리나라 전통주가 거의 수천 종류가 되고 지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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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박, 뭐 이렇게 박람회라고 그래야 되나 전시회
어.
네네.
같은 것도 엄청 많이 하거든요.
네.
네.
앞으로 많은 발전이 있을 거라고 보고 그래서 배우고 있고 그리고 술 보면은 여기 이제 근처에도 전통주집이 있거든요.
아, 네.
가서 먹어보면은 그거 먹다가 시중 막걸리를 잘 안 먹게 돼요.
네. 네. 아니, 그러니까요.
예전에 많이 먹었어요.
제, 저, 음, 저
어. 그 맛이 달라요?
많이 달라요. 제가 한번 제가 만든 건 나중에 보내드릴게요.
주변에도 이, 예.
고본주가 좀 남아 있어요.
아.
예.
고본주. 예.
우리 문대영
아.
음.
대표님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
지- 지금 이렇게 입, 입을 벌써 이렇게 딱딱 입을 다시고 계시는데, 아니,
<laughs>
<laughs>
제 지인분들 중에서도 이렇게 술 담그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막걸리를 별로 좋아하지를 않아요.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담아서까지 그렇게 막걸리를 먹어야 되나, 이제 내가 그 질문을 했어요.
음.
그랬더니 그 제 지인분이 이게 담아서 먹어보면은 너무 천지 차이로 맛이 다르기 때문에 거기서 헤어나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
그 매력에.
예, 예, 예.
어.
그래가지고 아니 아니 그런데 이제 저는 또 하나 이제 궁금한 게 왜 우리 몇 년 전에
입이 너무 고급화되는군요.
음.
케이 문화 이제 이런 거와 함께 막걸리가 굉장히 붐이 일었단 말이에요.
네네네. 네네.
건강에 또 굉장히 좋다.
그거는 종균을, 종균을 부어가지고 만든 일- 다 일백이라고.
뭐 예, 예, 그쵸. 근데 막 그러다가 그래서 이제 이게 수출도 굉장히 많이 되고 이, 이 매출이 굉장히 많이 되다가 요새는 막 급감을 하고 있고 그래서 어떤 막걸리의 어떤 한계가 뭘까?
네네, 맞습니다.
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예, 이 전통주가 세계화될 수 있는데 어떤 방안이 뭘까?
한계도 많아요.
뭐 이런 얘기들도 이제 우리 많이 하는데 어, 아,
고민 많이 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다른 사람들은 종류를 이렇게 다양하게 하고, 그러니까 이제 원래 한 번 빚은 술은 단양주라고 그래가지고 저번에 한 번 담가가지고 그걸 줬더니 선배님이 그러더라고. 아, 시다! 그러고 그냥 안 먹는 거예요.
아, 네.
어.
그다음에 제가 존심이 상했는데 그 뒤로 이제 잘 담궈지는데요.
네.
종류도 많고 그런데 거기다 단양주라고 하는 거 한 번 빚어가지고 한 거는 단양주라고 그래서 약간 시고 씁쓸한 맛도 있고 단맛이 적어요.
네.
아.
근데 거기다가 이제 다시 또 이양주라고 해가지고 추가로 누룩도 넣거나 뭐, 뭐 저걸 넣거나 다른 재료를 넣거나 아니면 쌀을 빚어가지고 더 넣으면은 그
음. 음.
좀 부드러워져요?
쌀이 알코올 되면서 예, 부드럽고 달아져요. 그
아.
어.
삼양주, 사양주 해가지고 최근에 가장 마, 그 막걸리 중에 비쌌던 거는 백만 원 넘게 팔았던 것도 있고요.
<gasps> 그런 게
어,
한 병당.
있어요?
네네.
그래요?
그리고 요번에 그 누룩 짓는 그분 뭐지? 그 아이고 그분이 삼십만 원 정도로 해가지고 천 병 정도 팔았는데 완판됐어요.
네. 네.
네.
음.
아.
그러니까 지금은 그리고 의외로 그 막 전통주집에 가면은 젊은이들이 많아요.
아.
그러니까 지역마다 또 자기네들이 표방하는 그런 전통주들도 또 있잖아요.
음.
많이 틀리죠.
네, 무슨 뭐 소곡주 뭐 막 여러 가지가 있, 예, 홍주.
엄청 많아요. 네. 홍주, 소주, 문배주.
아유, 두 분이 계속 얘기하십시오.
네.
네.
아,
저는 뭐 술을 안 먹다 보니까 무 예 무슨 안주도 안 먹고 무슨
안주 얘기 같이 할까요? <laughs> 근데 저기서는 침이 떨어지게 생겼는데요.
<laughs> 아,
네.
<laughs> 네.
좋아하시는구나.
하여튼 그 그러면은 뭐 그걸 배워서 술을 만들어서 뭐 판매하거나 이런 것까지 생각하시는 건 아니고
네.
아, 전에는, 전에는 그 생각이 없었어요.
그냥 취미로 하시나요?
그냥 술이라는 게 뭔가라고 한번 공부하고 싶어서 봤는데 점점 점점 할수록 재밌고 그래서
음, 들어가 봤는데.
음.
뭐 장소를 하나 잘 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게 노래니까
음. 네.
음.
어, 뭐 노래를 꼭 하는 데서 뭐 맥주 팔고 양주만 파는 건 아니잖아요.
네.
예, 그래서 갖고 있는
맞아요.
어.
소프트웨어도 많거든요.
네.
디브이디도 많고 그러니까 노래 디브이디도 많고 그러니까 그걸 같이 저도 노래하면서 막걸리도 빚고 그런 거를 지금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아, 듣기,
네.
지금은요.
듣기만 해도 뭐 음악에
좋네요.
네, 네,
취하고 술에 취하고 이 취하는 기분이
그죠? 예.
네.
드네요.
예.
이, 그, 굉장히 하여튼 또 배우시는 것도 많고,
이 침, 침, 침 삼키시는 것 같아.
예.
예,
그러네요.
예.
입맛을
네.
예,
다시면서.
아니, 벌써 그 분위기에 젖어드는 것
<laughs>
예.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설명을 예, 듣다
그러게요.
음.
예.
보니까.
근데
그러니까 이 막걸리 배워서 또 그게 또 하나의 어떤 다른 또 인생의 어떤 다른 섹션이 또 열릴 수도
음.
그러려고 지금
네.
있겠네요.
하려고 그래요.
네.
그게 근데 또 한 가지는 근데 그 막걸리 한계성이 조금 있거든요.
네.
약간 텁텁하다, 여자가
음, 음.
네.
싫어한다, 뭐 머리 아프다, 유통기한이 짧다, 막 근데 유통기한은 그 뭐 도수를 계속 높이고 막 그런 거에 따라 좀 약간 좀 요즘에는 좀 많이 달라졌고 그런데 제일 문제는 텁텁한 느낌 뭐 이렇게 먹을 때 좀 그런 건데 거기서 이제 맥주처럼 탄산 넣 저는 그걸 연습해요.
유통기한도 짧고. 네. 도수를 조정하에 따라. 예, 예. 네. 네.
탄산 넣어보기도 하고 물도 넣어보고.
근데 맥주도 아니 저 막걸리도 좀 탄산 느낌이 있잖아요. 시중에 파는 거는.
그리고 있는 것도 있어요.
그거는 넣은 것도 있고 안 넣은 것도
예, 예.
예.
있고 그런데 전통 술 같은 경우에는 탄산 느낌이 약간은 있지만 뽀글뽀글 올라오거든요.
네, 예.
음.
그렇지만 그렇게 심하진 않으니까 뭐 제가 별의별 걸 다 넣어봤어요.
네.
지금 아직 지금 한 지금 뭐 한 열댓 개 넣어봤는데 지금 더 넣어봐야 돼요.
음.
근데 제일 괜찮은
아.
아, 그러니까 이게 앞으로 이제 계속 그 연구는
거는 연구해야죠.
네.
이어지네요.
네네.
어.
저도 뭐 잔막걸리, 뭐 알밤 막걸리, 뭐 그 가는 데마다 특산물을 넣어갖고 개발한 인삼 막걸리, 뭐 별의별 거 다 먹어봤는데 많이 여러 가지 시도해 보시면은 제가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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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시도할 거예요.
음.
훌륭한 어떤
예.
예, 두 분이 계속 또 뭐 협업을 좀 해보세요.
늘빵주가 하나, 예, 늘빵주가 하나
네.
<laughs> 네,
아, 그,
나오는데, 예,
늘빵주
아, 그
예, 예,
좋네요.
좋네요.
네,
예.
늘빵주,
네.
그럼 오늘은 늘빵주로 좀 마무리를 할까요?
늘빵.
네, 몰빵주, 늘빵주 뭐 다 기대해
네.
네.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다음 편에는
네,
네.
진짜 은퇴를 준비하거나 인생을 좀 즐겁게 살고 싶은 분들을 위한 우리 김시태 선생님이 경험했던 많은 것들을 중심으로 좀 조언을 듣도록 할게요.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